핸드백 내려놓으시고요. 핸드백 내려놓으시고. 자, 해피 크리스마스. 해피 크리스마스 갑니다. 해피 크리스마스 율동합니다. 앞에서. 어, 또, 또. 아빠, 아빠 율동해야 되거든요. 앞에 서서. 갑니다. 갑니다. 밑에, 밑에, 밑에. 자, 해피 크리스마스. 자, 자유롭게 서서, 자유롭게 서서. 자유롭게 서서. 자, 대형, 대형 봐주시고, 대형 봐주시고. 대형 봐주시고. 자, 자, 엄마, 아빠 잘할 수 있게 앞에서 열심히 해주세요. 자, 동작 맞춰서 잘해야 내려갑니다. 안 하면 계속합니다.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까? 음악 준비됐습니까? 자, 잘해야 내려갑니다. 자, 어, 준비 되겠습니까? 야, 예? 어, 해, 아, 해보신답니다. 아, 자, 손 한번 들어주십시오. 음악 주세요. 손병, 손병, 손병. 못하면 못 내려갑니다, 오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우리 제삼 남전도회 못 내려가겠네, 이렇게 해가지고. 둘, 둘, 일. 자, 볼륨 더 크게 해주세요.
내리지 않더라도 우리는 웃을 수 있죠. 주님 오신 날이 그대 알고 있나요? 가장 기쁜 소식은 주님 우리 위해 선물을
손 들어서 못 내려가겠네. 자리, 자리 바꾸세요, 자리 바꾸세요, 자리 바꾸세요. 자리 바꾸세요, 자리, 자리.
모두가 즐거워 기쁜 춤을 추리.
자리 바꾸세요, 자리 바꾸세요. 자리 바꿔야 됩니다. 오, 잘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 따라라 따라따라라 따라라따라따라따라
처음부터. 주먹 앞으로. 크리스마스에
크리스마스에는 흰 눈이 내리지 않더라도 우리는 웃을 수 있죠. 주님 오신 날이 그대 알고 있나요? 가장 기쁜 소식은 주님 우리 위해 선물을 이 땅 위에 주신
자리 바꿉니다.
눈이 내려와 온 세상 가득히 쌓이면 모두가 즐거워 기쁜 춤을 추리. 어린이는 더욱더 모두 함께 찬양 드려요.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님께.
어깨춤.
빠짐없이 해피 크리스마스 축하해요. 우리에게 기쁜 축제가 하늘은 모두 축제인가요?
자리 바꾸고.
기쁜 춤을 추리 어린이도 노인도 모두 함께 찬양드려요. 이 땅에 나신 아기 예수.
네, 두 명씩 나와야 됩니다. 한 줄, 한 줄 차, 한 줄 두 차, 한 줄 두 차, 한 줄 두 차. 자, 두 명씩 나와서, 두 명씩 나와서, 두 명 나와서 맨 뒤에 두 명, 맨 뒤에 나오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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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박수 선생님, 선생님, 자, 자, 목소리 아버님, 목소리 아버님 같이 나와야지. 그 다음에 이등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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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등생 춤추고, 자, 손 들어주세요, 손 들어주세요, 선생님, 손 들어주세요, 춤추고, 그렇죠, 그렇죠, 춤추고, 그렇죠, 그렇죠. 자, 같이 점프, 자, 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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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 크리스마스. 예. 아.